나폴레옹. 천칠백육십구 년 프랑스 코르시카 섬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엔 결코 평범하지 않은 꿈이 자리 잡고 있었죠. 파리의 군사학교에서 두각을 나타낸 그는 이십사 세의 나이에 이탈리아 원정을 지휘하며 첫 군사적 성공을 거뒀습니다. 권력과 야망은 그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천팔백사 년 그는 프랑스 황제로 즉위하며 유럽의 역사를 새로 쓰기 시작했죠. 그는 혁신적인 전략으로 유럽을 정복했고 나폴레옹 법전을 만들어 현대법제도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야망은 그를 너무 멀리 이끌었습니다. 천팔백십이 년 러시아 원정은 그의 몰락의 시작이었습니다. 엘바섬에 유배된 그는 기적적으로 탈출해 돌아왔지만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하며 황제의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천팔백이십일 년 나폴레옹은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은 역사 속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세상을 바꾼 작은 거인 나폴레옹, 그의 삶은 야망과 실패, 그리고 영원한 유산으로 남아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